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59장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아니하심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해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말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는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인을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떠나는 데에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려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15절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공동체 제목을 놓고 중보하기 원합니다. 세계와 민족과 교회 비전을 위하여, 리더십과 교회 성장을 위하여, 몽골 선교를 위하여 다 같이 합심하여 중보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세계와 민족과 교회 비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의료사태, 정치경제, 문화안보, 저출산 문제가 잘 해결되게 하옵소서. 온 성도가 열등의 되게 삼고 지역과 한국과 세계를 선교하게 하옵소서. 리더십과 교회 성장을 위하여 기도. 담임 목사님 영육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함을 주옵시고 부교역자들과 교회 리더십들이 성령 충만하여 교회를 잘 세우게 하옵소서. 교회에 새 가족을 보내주시고 영적 양적으로 부흥 성장하게 하옵소서. 몽골 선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7월 몽골 총동원의 빈자리 개혁케 하시고 다 주님 영접하게 하옵소서. 몽골 성령 수양회에 많은 목회자들과 리더들이 참여하고 다 성령 충만받게 하옵소서.
<clears throat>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른 새벽부터 깨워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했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나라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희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루빨리 여러 분야에서 하루빨리 안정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위로 사태가 안정화되게 하시고 또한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또한 저출산 문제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세우신 담임 목사님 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셔서 맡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의 사업장과 직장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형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 교회 가운데 주신 비전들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한 이 교회 가운데 이곳에서 구원의 방주 역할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더 크게 쓰임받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몽골 선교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이번 몽골 선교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번 몽골 선교를 통해서 큰 은혜가 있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많은 영혼들이 이번 선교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서 구원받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령 수양회 가운데, 또한 많은 프로그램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 가운데 시작되어서 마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가 막힐 때는 내 죄를 돌아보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쉽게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것 같은데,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서는 유달리 우리의 기도에는 인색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함으로 이렇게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지 않을 때 우리들은 하나님께 실망할 수 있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는지 그렇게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간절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을 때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가 없는지 우리 자신들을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를 품고 있으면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편 66편 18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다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시편 66편 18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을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가 없는지, 죄악의 장벽이 가리워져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들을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유다 백성들도 이 바벨론 치하에서 고통스러운 날들을 보내면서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시자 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은 능력이 없고 귀가 둔하여서 자신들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셨다라고 이렇게 불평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유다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해주고 있습니까? 내가 능력이 없고 귀가 둔하여서 너희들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와 너희들 사이에 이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셔서 이렇게 유다에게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보면 1절과 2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하나님께서 왜 유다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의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유다의 기도를 듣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유다 사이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유다가 하나님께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유다 가운데서 가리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6장 말씀에 보면 제사장의 축복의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얼굴을 비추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유다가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얼굴을 유다 가운데서 가리셔서 유다에게 축복과 은혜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유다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이렇게 가로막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민수기 6장 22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분이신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하나님은 그의 얼굴을 이스라엘 가운데 비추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하여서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분이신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유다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셨다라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으셔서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이스라엘에게 은혜와 축복을 이제 하나님께서 중단하시겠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축복의 통로를 닫아버립니다. 우리가 죄를 품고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아무리 간절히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얼굴을 가리셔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축복과 은혜들을 거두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없고 귀가 둔해서 유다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신 게 아니라 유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은 유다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은혜와 축복을 닫아버렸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은혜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얼굴을 우리 가운데 비춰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시는 것만큼 큰 은혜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또한 유다같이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무리 열심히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보시고 응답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셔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축복과 은혜들을 하나님께서 중단시켜 버리시기 때문에 우리들은 피폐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포로로 붙들려 와서 고통 속에 살고 있는 것은 유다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유다 사이에 이 죄로 이렇게 끊어졌기 때문에 유다는 이렇게 바벨론에 끌려와서 이 고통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가 범한 죄악들을 열거하면서 왜 하나님께서 유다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유다가 어떠한 죄악들을 범하였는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 손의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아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이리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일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밝힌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신체불의를 열거하면서 유다의 악행을 신랄하게 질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다의 손과 손바닥이 피와 죄악으로 더럽혀졌다는 것은 폭력과 불법이 난무한 세상을 유다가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입술과 혀는 거짓과 악독을 내면서 속임과 불의가 가득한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공의와 진실로 소송하지 않고 판결하지 않아서 이 사법 체계의 근간을 무너뜨려서 이 정의롭지 못한 세상을 만들어 놓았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악행은 독사가 알을 품어서 독사가 나오게 하듯이 다른 사람까지도 죄악된 길을 걸어가도록 그렇게 유다가 죄악된 삶을 살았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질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다는 모든 신체를 다 써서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유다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고 하나님의 얼굴을 유다에게 가리셔서 유다에게 은혜와 축복을 베풀지 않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유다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실 텐데, 이렇게 유다가 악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불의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바벨론 치하에서 고통 속에서 그렇게 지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금식하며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미줄로 옷을 짜 입을 수 없듯이 유다의 죄도 가릴 수 없다 말씀하시면서 유다가 포악한 행동을 행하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고 악한 생각으로 가득 찼기에 이들의 길에는 황폐와 파멸의 흔적만 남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보면 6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굳은 길을 스스로 만들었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죄악들을 질책하시면서 유다가 황폐와 파멸의 길에 서 있다 말씀하십니다. 유다가 하나님을 저버리고 악인과 같은 삶을 살았기 때문에 유다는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살아남은 자들은 이 바벨론에 와서 비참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방신을 따라가기 때문에 유다는 지금 이 바벨론 치하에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방신을 따라가면 그 이방신이 행복하게 자신들을 행복하게 해줄 것이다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유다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따라하고 이 죄악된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지금 유다가 이 바벨론에서 비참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방신을 따라가면 그 이방신이 자신들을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축복을 내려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유다는 이렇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죄악된 길을 걸어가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바벨론 치하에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평강을 누리지 못하는 비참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보면 9절과 10절 말씀은 하나님을 저버린 그 유다의 모습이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보면 9절과 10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와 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건장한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아멘. 네, 유다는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방신을 따라가면 그 이방신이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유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어둠과 절망 속에 놓여 있습니다. 맹인이 담을 더듬듯이 한낮에도 제 길을 찾지 못하고 비틀거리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건장한 사람들 가운데 있으면서도 죽은 자와 같이 되어 곰이 우르렁대듯이 비둘기가 슬피 울듯이 그렇게 절망 속에서 탄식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유다가 이렇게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유다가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따라서 하나님께 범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유다는 이렇게 나라가 다 멸망당하고 이 바벨론에 붙들려 와서 이 바벨론 치하에서 이렇게 고통 가운데, 이 절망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유다는 바벨론에서 고통스러운 날들을 보내면서 지금 자신이 겪는 고난들이 자신들의 죄악과 허물 때문이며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패역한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지금 이런 처지에 놓여 있다라고 이렇게 유다 백성들이 이 바벨론에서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보면 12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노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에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의 엎드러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아멘. 유다는 고난의 풀무와 같은 바벨론에서 비참한 생활을 하면서 자신들이 이런 처지에 놓여 있는 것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고 자신들의 허물 때문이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유다를 죄악 가운데에서 이렇게 멸망하도록 내버려 두셔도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이 바벨론에서 70년 동안 이렇게 고통스러운 날들을 보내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벨론의 이 고난의 풀무에 집어넣어서 유다로 하여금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이 고난의 풀무와 같은 이 바벨론에서 그렇게 70년 동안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에 이렇게 집어넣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다는 바벨론에서 비참한 생활을 하면서 자신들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불순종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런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목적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궁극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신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때로 고난들을 허락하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계속해서 죄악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든지 아무 간섭도 하지 않는 것이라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버린 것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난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하나님 백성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단절되면 하나님으로부터는 모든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유다를 이 고난의 풀무 속에 집어넣어서 자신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다시 이 하나님 안에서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시고 이 70년 동안 유다를 이 고난의 풀무와 같은 이 바벨론에서 그렇게 지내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이 고난의 풀무 속에서 그렇게 지내면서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그런 자들임을 그렇게 깨닫게 하셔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심판하시고 이 고난의 풀무와 같은 이 바벨론에서 이렇게 비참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은혜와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가로막는 그런 제약의 문제들이 없는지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것이 있다면 철저히 회개하여서 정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그 제약의 담벽을 허물어서 좀 하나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제약의 담벽이 가리어져 있다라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셔서 하나님으로부터는 모든 축복과 은혜들을 하나님께서 주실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제약들이 있다라면 철저히 회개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여서 또 하나님 안에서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여서 하나님의 성민으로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하여 주셔서 이스라엘에게 복과 축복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텐데, 어리석게도 유다는 그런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방신을 따라가면 그 이방신이 자신들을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 축복해 줄 것이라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저버리고 그렇게 따라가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은 나라가 멸망당하고 이 바벨론 치하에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가장 큰 은혜이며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인하여서 막혀있는 것들이 있다라면 이 시간 성령께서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가 있는 것이라면 이 시간 철저히 회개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각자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